운용하는 금액만 무려 8,530조 원, 우리나라 국민연금의 14배. 심지어 바이든 대통령의 경제팀이라 불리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에 주목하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ESG. 오늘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키워드 ESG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0년 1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래리 핑크 대표가 중대 발표를 합니다. 래리 핑크는 앞으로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 세 가지를 투자의 주요 기준으로 삼겠다고 말했는데요. 더불어 회사 매출 중에 화석연료 매출이 25%를 넘는 기업에는 투자를 제외하겠다고도 말했죠. 이런 투자 기조를 ESG 경영 혹은 ESG 투자라고 부릅니다. ESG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 세 단어의 앞글자를 딴 건데요. 단순히 매출과 영업이익률 등 재무적 지표를 넘어서 얼마나 환경과 사회에 기여하고 투명하게 경영하는지 등 비재무적 지표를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코로나19, 기후위기 등 다양한 이슈 때문에 이 ESG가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실제로 작년 전 세계 ESG 관련 펀드 규모는 1조 달러가 넘었다고 합니다. 이런 투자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해 여러 나라가 나서고 있습니다. 영국은 2025년까지 모든 기업의 ESG 관련 정보 공시를 의무화했고요. 일본도 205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 제로를 선언하고 이 녹색 투자의 자금을 유치하기 위해 ESG 경영정보 공시 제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이 트렌드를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SK는 최태원 회장이 직접 이 ESG를 챙기고 있습니다. 이미 계열사 16곳에 ESG 전담 조직을 만들었고 국내 기업 최초로 RE100에 가입했습니다. RE100이란 필요 전력 모두를 재생에너지로 만들고자 하는 기업 모임으로 구글과 애플도 가입했죠. 네이버 역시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고 친환경 사업에 투자해 탄소 배출량 제로를 넘어 마이너스로 향하는 탄소 네거티브를 선언했습니다. 대체 왜 국내에서 내로라 하는 기업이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ESG에 투자하는 걸까요? 첫째, 기후변화가 너무나 심해졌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자연재해가 빈발하고 있는데요. 균형을 잃은 생태계가 폭염, 가뭄, 태풍, 홍수 등으로 돌아오고 있는 거죠. 이미 해수면 온도는 산업화 이전보다 1.1도나 올랐고 해수면 높이도 1993년에 비해 9cm가량 올랐습니다. 몰디브는 2100년이면 수몰될 거란 예측도 있죠.
전문가들은 시베리아 극지방에서 생겨나는 초대형 산불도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한국 역시 매해 역대급 장마, 더위, 폭우, 폭설을 겪고 있죠. 2030년까지 기후변화로 초래되는 비용은 무려 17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경 원이라고 추산됩니다. 상황이 이렇자 전 세계 각국에서 환경과 관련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탄소는 규제하고 친환경 에너지는 독려하고 있죠. 여기서 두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친환경 에너지, 탄소 규제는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사업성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점차 커지자 정부가 나서고 있는 것이죠. 한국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탈탄소 사회법안을 발의했고 20조 규모의 뉴딜 펀드를 조성했습니다. 각 부처에서도 그린 뉴딜 예산을 증액했는데요. 국내 최대 연기금인 국민연금은 2022년까지 전체 자산의 절반을 ESG 관련 영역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죠. 규모는 무려 500조 원. 물론 여기엔 또 다른 효과도 있습니다. 바로 경제 활성화죠. 요즘처럼 전 세계 경제가 어려울 때는 정부가 나서서 직접 투자하거나 투자를 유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미 시장에 돈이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새로운 방향의 투자가 필요해졌죠. ESG는 환경과 사회와 관련된 공익성이 강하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선 돈을 쓸 명분이 충분합니다. 결국 지금 여러 기업이 ESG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는 코로나 이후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풀리는 수많은 돈을 빨아들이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ESG가 주목받는 마지막 이유, 바로 기업들이 사회적으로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지금의 기후위기는 사실상 기업이 만들었죠. 전통 석탄 기업뿐만 아니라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등 디지털 기업들도 초대형 데이터 센터 및 서버 때문에 탄소를 상당히 많이 배출합니다. 탄소 배출로 인해서 사회 전체의 비용이 올라갔지만 그동안 기업은 책임을 지지 않았죠. 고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주요 기업들은 고용 없이 성장하기 때문에 기업은 성장하지만 사회 구성원의 행복도는 낮아지는 경우가 많죠. 결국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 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지속 가능성이 떨어졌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기업은 더더욱 투자 가치가 높아진 셈입니다. 앞으로 높은 수준의 ESG 기준을 달성한 기업에게 전 세계의 이목과 돈이 쏠리겠죠.
ESG는 기존에 있었던 지속 가능 경영이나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CSR과 유사하기도 한데요. 하지만 비재무적 지표와 장기적 리스크를 고려해서 투자한다는 점에서 지속가능 경영과는 다르고요. ESG 경영으로 더 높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목표라는 점에서 기업이 일방적으로 호혜를 베푸는 CSR과 다릅니다. 시장의 돈은 투자할 곳을 찾고 있고 기업의 책임은 커지고 있으며 친환경 비즈니스 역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ESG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